보수 해가지고요. 고유번호는 서 1-4.
네.
소재지는 서울 종로구 김상옥로 29에 있는 나무입니다. 수종은 회화나무고요.
오, 예. 네네.
네. 지정일자가 1981년 10월 27일. 그래서 이달의 교회사로, 10월 이달의 교회사로 들고 왔습니다.
그러네.
네.
나무네요, 나무.
네.
뭐야, 이거.
수령이 예, 81년에 515년이었으니까 지금 올해로 다시 계산을 하면 대충 558년 된 나무다.
예, 예. 네. 예.
라고 하시고요.
아, 이렇게 걸어 놓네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아무튼 뭐 굉장히 큽니다. 나무 사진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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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꽤 크죠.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네. 요게 이제 요 뒤에 여기가 이제 정신여고가
그래? 진짜? 네.
음.
있던 곳이에요. 요 수목이 위치한 곳을 보면 이제 정신여자고등학교가 있었던 자리이고, 3.1운동 당시 김마리아 선생, 요 뒤에 있는 분이 이제 김마리아거든요.
네. 네네.
동상 있는 분, 이분이 이제 영도한 대한민국 애국부인의 산실이었던 정신여고가 이제 3.1운동 이후에 일본 관헌 수색을 받았을 때 비밀문서 태극기 그리고 국사교재들을 요 나무의 빈 구멍에 숨겼다는 거예요.
네.
이쪽으로 돌아가시면 이쪽에 공터 같은 게 있거든요. 이제 거기에다가 이제 뭐 태극기랑 이런 걸 다 쑤셔박아서 숨겨서 그 위기를 넘겼던 나무다.
네.
네, 그래서 역사적인 자료를 남기기 위한 유서 깊은 수목입니다. 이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와, 진짜요? 오, 안 죽나, 속에?
네.
다 파면?
일부러 판 것 같지는 않고요. 그 나무가 어째선지 그쪽에 좀 공간이 예, 있었던 거.
그 나무가 이렇게 가지가 벌어지면서 옹이 부분이 썩어가지고 패여요.
네.
시간이 지나면.
네, 뭐 그거예요. 네, 아무튼 그래서 <laughs> 이제 김마리아가 누구냐?
네.
그러면 이제 이분인데
네, 예.
똑똑해 보이죠?
세게 보인다. 아, 아.
네,
예.
김마리아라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릴까 하는데요.
네.
이제 보통 이제 여자들이 마리아나 헬렌, 메레 뭐 이런 이름을 쓰면 대체로 이제 기독교인이 된 이후에 세례를 받으면서 그 자기가 자기 이름을 정하거든요. 근데 김마리아는 아버지가 아예 마리아라고 이름을 지은 사람이에요.
네.
그러니까 굉장히 초기 기독교 집안으로는 꽤 유명한 집안의 사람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예.
이 사람이 이제 황해도 장연의 소래교회 우리 몇 번 얘기했었잖아요.
네.
예, 그 소래교회 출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어쨌든 아버지부터 그 얘기를 들어보면 집안이 장난이 아니에요.
네.
아버지가 이제 김윤옥이라는 분인데 그 분 자체도 이제 독립운동을 많이 했던 분이고,
네. 음,
이제 서상윤, 김윤방, 예, 김윤방이라는 분이 아버지인데, 독실한 개신교 신자였고, 서상윤으로부터 기독교를 받아들였다고 합니다.
음, 음,
그리고 언더우드한테 세례를 받았던 사람이고요.
네.
그러니까 어쨌든 한국 기독교 초기에 아주 첫 기독교 인연 중에 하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버지는 좀 일찍 돌아가셨는데 이제 숙부 중에 김필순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이제 세브란스 의학 전문학교 출신으로 이제 만주로 건너가서 독립운동을 했던 사람이거든요.
음, 네. 네.
그리고 숙부 중에 김필순이라는 사람이 있고 김윤옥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다 안창호랑 굉장히 가까워요.
네.
그리고 이제 김필순 같은 경우는 김구랑 가까워서 김구의 백범일지에도 김필순이라는 사람의 일화가 나오고 김윤옥 같은 경우에는 안창호와 이제 거의 의형제를 맺었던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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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집에 뭐 노백린, 이동희, 이갑, 신규식 같은 쟁쟁한 인사들이 늘 드나들던 집이고요.
음, 음, 음,
고모들도 장난이 아니에요. 큰 고모부가 이제 신한청년단을 만들었던 서병호, 뭐 셋째 고모부가 김규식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뭐 먹어주는 거죠.
음.
그리고 막내 고모가 김필래입니다. 그러니까 집안에 뭐 어떻게 하든지 독립운동 바깥으로 나가서 뭘 할 수 있는 집안이 아니에요.
아, 원래, 예.
네.
음,
네, 굉장히 빡신 집안에서 태어나셔서 빡시게 사셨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 어쨌든 이게 어렸을 때는 솔내 소학교에 입학을 하는데 이제 4년 만에 졸업을 해요.
어, 예.
근데 이제 솔내 소학교를 만든 게 아버지였고,
음, 음,
일찍 졸업한 거는 뭐 본인이 똑똑해서 그런 거겠죠? 네, 뭐 설립자의 자녀라고 일찍 졸업시켜주진 않을 테니까요.
음, 음.
어쨌든 그리고 이제
저게 뭔데?
1905년에 서울로 올라와서 세브란스 병원에서 근무하고 있던 아까 얘기했던 김필순, 네, 예, 집에 귀가하면서 상급학교로 진학을 했어요.
예,
처음에는 이화학당에 진학을 하는데
예,
솔례교회 출신이니까 이분이 장로교잖아요.
네,
그래서 교파 문제로 갈등을 하다가 고민을 하다가 정신여학교로 학교로 옮깁니다.
예,
예, 그래서 그 뭐라고 할까요? 뭐 동기가 이제 뭐 유각경, 방신영 같은 이제 어, 애국적인 어떤 기독교 여성들과도 만나게 되는 거죠.
음,
뭐 나중에 유각경 같은 경우에는 뭐 친일로 돌아서긴 하지만요.
네. 네.
어쨌든 그리고 1910년에 정신여학교를 졸업하고 광주로 내려가서 수피아 여학교에서 교사로 근무해요.
네.
그럼 이제 수피아 여학교 하면은 이제 김필례의 영향이 굉장히 강한 곳이고 이제 뭐 조아라 선생 같은 분들의 이제 스승으로 이제 계셨다라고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음, 음, 음,
그러다가 1913년에 다시 서울로 올라와서 정신여학교에서 학생으로 가르치다가 일본으로 유학을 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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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뭐 당시 여성으로서는 초엘리트의 길을 걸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도쿄 유학생으로 가 있으면서 3.1 운동에 참여를 하게 되는데 먼저 28 독립선언 할 때 이제 그 28 독립선언을 준비하던 뭐 송계백이나 백관수 같은 그 일본의 남성 그 유학생들이 이제 김마리아를 찾아와서 여학생들도 같이 운동에 준비에 참여해달라라고 권유를 했고 그래서 이제 김마리아가 이제 여자 유학생들한테 성금을 걷어서 그 준비 자금을 보태고 뭐 이런 역할들을 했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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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그래서 28 독립선언 당시 이제 그 선언하는 그 대회에도 참석했다가 일본 경찰 붙잡혀서 조사를 받기도 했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경찰서에서 풀려난 이후에 이제 28 독립선언서를 10장을 이제 막 베껴 쓴 다음에 몸에 숨겨서 부산으로 들어와요.
음, 음, 네.
그래서 그 한국에서 3.1 운동이 일어나는데 이제 28 독립선언의 소식을 기독교계 인사들한테 전하면서 영향을 어느 정도 미쳤다 라고 얘기를 많이 듣고 있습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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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3.1운동이 이제 서울에서 3.1운동 시작됐다는 얘기를 듣고 서울로 가서 정신여학교를 방문을 하는데요.
네.
근데 학생들의 가두 시위를 배후 조종했다라는 혐의를 받아서
네.
형사한테 체포가 돼갖고 굉장히 심한 고문을 당해요. 그래서 이후에 평생을 이제 고문 후유증으로 살게 됩니다.
음,
그리고 보안법을 위반했던 혐의로 그 5개월 동안 감옥에 있다가 1919년 8월 5일에 증거 불충분으로 이제 풀려나게 돼요.
네. 어,
그리고 나서 그 정신여학교의 교사로 근무하면서 대한민국 애국부인회라는 걸 조직하는 겁니다.
음,
그리고 그 애국부인회의 자료들이 그 나무에 숨겨지는 거고요.
음, 네.
근데 이제 애국부인회는 그 3.1운동 직후에 몇 개의 기독교 여성 단체들이 생겨요.
네.
뭐 그 오현주, 오현관 자매가 주도해서 만든 이제 혈성단 부인회라는 게 있었고, 요거는 이제 3.1운동으로 이제 그 잡혀인 들어간 사람들을 이제 돕기 위한 단체였다고 얘기들을 많이 하고요.
네. 네.
그리고 대조선 독립애국 부인회라는 것도 만들어지는데, 요거는 이제 그 3.1운동 이후에 임시정부가 생기니까 임시정부의 독립운동 자금을 모아서 보내기 위한 단체로 만들어졌던 단체예요.
네. 네.
근데 이 두 단체가 서로 막 활동을 하기는 했지만
음.
활동이 그다지 잘 되지가 않아서 김마리아가 출옥을 하게 되면서 김마리아랑 황해덕 혹은 황애시덕이라고 불리는 두 사람이 주로 주도를 해가지고 두 단체를 통합시켜서 만든 게 대한민국 애국 부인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또 요 단체는 길게 활동은 잘 못했어요.
오.
왜냐하면 이제
네.
그 혈성단 부인회를 조직했었던 오현주라는 분이 그 아무래도 이게 나라가 독립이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네. 네. 아무래도
그래서 네, 그 좀 그 이제 그 남편이랑 상의를 하는데 그 남편의 강낙원 씨가 야, 이거 독립될 가망이 없으니까 너 괜히 덤탱이 쓰지 말고 그 부인회를 찔러라.
<laughs> 불안해. 네. 어.
그리고 넌 살아남는 게 좋겠다라고 해서 밀고를 하는 바람에 단체로 이제 다 잡혀 들어가시고 한 김마리아 같은 경우에는 한 2년 정도 감옥 생활을 한 다음에 임시정부가 굉장히 애를 많이 써서 이제 상해로 망명을 하게 된 분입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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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뭐 그런 이야기들이 담겨 있는 나무라고 볼 수 있고요.
음.
황해덕이랑 이름을 잠깐 말씀드렸잖아요. 이 대한민국 애국부인회를 같이 만들었다라고 하는 분이 황해덕인데 그분 같은 경우에는 만화책도 나왔더라고요.
네. 그래요? 오.
네, 그래서 조선 황해덕을 만나다 해가지고 막 머리에 꽃을 꽂으면 불길하죠. 네, 아무튼
황해덕이 저 감리교고 김마리아는 장로교예요.
네.
어.
그래서 그 황해덕은 미국에 그 공부하러 가가지고 농촌운동을 공부하고 있었는데 그때 그 협성여자 신학교 교장이었던 채핀이라는 선교사가 지금 한국의 여성 전도자들한테 지금 농촌 계몽운동을 이제 지도해야 되니까 황해덕 당신도 빨리 들어오시오 해가지고 이제 20년대 협성여자 신학교 교수로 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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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음.
그래서 황해덕한테 배운 제자가 누구냐면은 시문의 소설 상록수 그 주인공인 최용신 선생이에요.
네. 네. 어.
그래서 그 최용신과 같은 농촌 계몽운동가를 지도하신 교수님입니다.
음,
감리교 협성여자신학교 교수님이었어요.
네. 네네.
나중에 그렇게 되세요. 예, 이분이.
네. 아무튼 황해덕은 황해시덕이라고도 이름을 부르는데, 이게 에스더라는 말을 이제 한자로 표현해서 애시덕이라고 쓴 거고요.
네네. 네.
그럼 말씀하신 것처럼 황해덕도 같이 이제 그 애국 부인회 때문에 잡혔다가 망명해서 미국에서 공부를 하다가 20년대 한국으로 돌아오고, 김마리아도 30년, 33년에 이제 망명 생활을 정리하고 한국에 와서 원산에 이제 마르타 윌슨이라고 하는 마르타 윌슨 신학교가 있었거든요.
네. 네. 네네.
그래서 거기에서 신학을 가르치는 교수로 활동을 하다가 네, 44년에 이제 그 고문 후유증으로 돌아가시게 됩니다.
네네. 음, 음,
근데 어쨌든 제가 요걸 갖고 온, 요 사진을 갖고 온 이유는 이것도 일종의 과하다.
음. 네.
이렇게 예쁠 필요가 있느냐, 과연 우리 독립운동가라고 해서.
왜 좀 이쁘면 안 돼요? 아, 진짜.
왜냐하면 제가 이분이 황해덕 그 선생이시거든요.
아니, 젊을 때는 또 다르지.
아니, 크게 다르지 않아요.
다르겠지. 예.
크게 다르지 않아요. 이, 어,
아, 이 사람 이거 <laughs>
아, 위험하다, 위험하다, 진짜.
그,
위험해.
아, 요즘
요즘 젠더
네.
위험해.
감수성 이런 거 조심스러운데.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냥 있는 그대로 외모를 표현해도 충분히 우리가 배울 점이 많은 분이고, 위대한 분인데, 굳이 이렇게 그릴 필요가 있느냐, 이제 뭐 그런 거죠.
음. 네네네. 예. 아, 과한 포장이다.
절대 뭐, 네, 외모에 대해서 뭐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닙니다.
아, 음,
네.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아무튼,
이거는 외모에 대한 평가의 문제가 아니고 사실 팩트에 대한 검증의 문제다.
그렇죠. 네.
이렇게
네.
그냥 마치 우리
말씀하시는 거죠. 예.
네.
예수님이 사진 보면은 그 금발에 멋있게 나오잖아요. 근데 알고 보면은 이제 그렇잖아요. 저기 뭐야, 약간 저기 아랍계 까무잡잡한 피부에 예, 해방신학
그러니까요. 네.
최근에
뭉툭한,
관점으로 써놓은 거 보면 예,
법의학적으로, 인류학적으로 영국의 그 법의학 팀이 그 2000년 전에 그 팔레스타인 지역의 유골, 남성 유골, 30대 남성 유골들을 다 통계를 내가지고 가장 일반적인 모습의 남성을 구현한 적이 있죠.
음, 음, 네, 음, 음, 음,
그 모습을 보면은 완전히 그 뭐라고 해야 되나요?
음,
이제 우리가 그 알고 있던 그 백인 금발의 잘생긴 예수님하고는 정딴판입니다.
네네네네,
예.
네, 아, <laughs> 맞아, 맞아, 예, 맞아, 맞아, 예, 네,
예. 이거잖아요. 예. 이게 BBC에서, 네, 그 법의학자들은, 그러니까 너무 네, 외모에 너무 신경 쓰지 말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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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제 뭐 또 어떤 측에서는 또 이제 반기독주의자들이다.
네.
<laughs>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laughs>
아니, 저걸 그랬다고 반기독교라고 또 비난을 받아요?
아, 믿음 떨어진다 그러잖아요. <laughs>
근데 아무튼 그 정신여학교 학생들이 그 일본 경찰이 난입을 해가지고 그 독립운동 문서들이나 증거물을 수색하는데 학생들이 저 나무 옹이에다가 그 증거물들을 숨겼다는 거죠.
자, 네. 네. 그러니까.
네, 그래서 그 독립운동을 함께한 나무다. 뭐 그런 스토리가 깃든 나무.
뭐 거기에 관해서는 또 그 홍 박사님도 비슷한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뭐 그냥
또 자기 나름대로 그 의에 젖어 홍 박사님이 학교에다가 아무도 허락하지 않았는데 그 담쟁이 넝쿨을 심어가지고 학교를 담쟁이로 도배를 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한 적이 있는 게 아니고 지금도 도배되어 있긴 한데.
아, 그러니까요. 이게 그 테러 아니냐 나는.
그때 그때 제가 장지온호의 나무를 심은 사람이란 책을 읽고 감명을 받았던 때예요.
그걸로 끝냈어야지. 학교에다가 담쟁이를 왜 심어? 그 처리하기도 힘들게.
그리고 제가 입학할 때 그 나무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감신대가.
네.
근데 이제 그 사이에 막 그 100주년 기념관 짓는다고 다 때려 부수고 나무 다 뽑아버리고 빌딩이 생기고 또 옆에 뭐 그 웰치 채플하고 선교사 저택들 밀어버리고 또 채플 새로 짓고 하면서 나무들이 다 베어나가고 이제 회색 그 초록 공간이 회색 공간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 학교가. 그래서 거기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으로 제가 할 수 있는 무언의 저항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테러를 했죠.
뭐 그런 걸로 담쟁이 나무를 심었습니다.
예, 예.
예.
하여튼 그래서 학교가 그 벽이 말이 아니게 되었다라는 소식을 <laughs> 전해드리는 바입니다. <laughs> 닦아도 닦이질 않아요. 담쟁이 그 딱 붙어 있는 그 점 때문에.
예, 잘 길러야죠.
<laughs>
여름에, 가을에 이뻐요.
예.
빨개지면은. 예.
아, 예, 알겠습니다. 20년 된 얘기입니다. 자, 우리 나무 전문가 우리 코알라리 <laughs> 어떻습니까?
그 예전에 이현주 목사님이 쓰신 책 중에 무구유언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네, 네. 무구유언.
무구유언.
예.
원래 유구무언, 입이 있어도 할 말이 없다 해서 유구무언인데 책 이름이 무구유언이었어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성경에 나오는 뭐 당나귀, 무화과나무, 그러니까 이런 예, 입이 없는 애들, 그러니까 그런 뭐 동물이나 식물이나 걔네들의 그 시선으로 그 성경 이야기를 이렇게 풀어서 뭐 예수님 이야기죠.
네.
예, 그걸 이렇게 했던 짧은 책이 있었는데 이것도 독립운동의 그 현장에서 이 회화나무가 <laughs> 예, 말은 못하는 애지만, 예, 입은 없지만 뭔가 그 독립운동의 그 현장을 증언하고 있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네.
예, 제가 그 위치를 잘 파악해서 한번 찾아가서 그 나무를 꼭 껴안아주고 싶네요.
고생했다.
접근이 안 되게 바리케이트가 쳐져 있어서.
아, 그런가요? 못 들어가나?
<laughs> 네. 네.
<laughs> 저도 홍 목사님처럼 민폐가 되는 건가요? <laughs> 들어가가지고 보호수로.
아니, 아니.
아,
그, 저, 그 나무를 저기 그 서울 보증보험 건물 빌딩 뒤쪽에서 가면 볼 수는 있는데 접근이 안 되고요.
음.
네.
나무를 접근하려면 그 정신여학교 옛날 구 교사 건물이 지금 민간인 사무동으로 쓰이고 있어요.
아, 그래요? 예,
네.
그쪽 정문으로 들어가서 건물 뒤로 가야 돼요.
예, 알겠습니다.
아무튼 예,
한번 접근해 보겠습니다.
네, 접근은 가능해요. 근데 이제 경비 아저씨하고 얘기를 잘해서 잘 통과를 해야 됩니다.
예.
예.
나무하고 좀 대화를 하고 싶어서 왔다고 잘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예. 예. 아, 거기 그 봄에 벚꽃이 쫙 피면 시민들이 많이 구경하러 들어가기 때문에 뭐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자, 말씀 감사드리고요. <laughs> 하여튼 오늘 나무, 이제 다음에는 무슨 저기, 뭐, 악어, 코끼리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면서. <laughs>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